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어, 스티브의 미친참견. 오늘 이야기 나눌 참견은 미국에서 지금 핫한 이야기죠. 미국이 최근에 내부에서 일어나는 그런 문화 정쟁, 어, 또 최근에 그런 트랜스젠더 선수들이 이제 여성들과 같이 이제 경쟁을 하면서 특히 수영 선수 그 톰슨이라는 그 원래 남성이었는데 트랜스젠더 선수가 돼서 최근에 모든 기록을 신기록을 세우죠. 왜냐하면 육체가 이제 남성이니까 여성 수영 선수들이 이길 수가 못하죠. 그러한 어, 이슈로 평등이란 이름으로 트랜스젠더와 또 최근에 또 미국의 새로운 대법관 후보 잭슨 여성 후보도 이번에 청문회에서 어, 자기의 신체적 남성인지 여성인지 공화당 상원의원이 물어보니까 이분은 그걸 밝힐 수가 없다. 그런 이야기를 하-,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미국은 지금 문화 정쟁, 성 정쟁, 어, 다양한 부분에서 지금 미국 내부에서 어, 문화 정쟁 중입니다. 말 그대로. 그래서 이 문화 정쟁의 기원이 어딘가 오늘은 이야기를 나눠볼 겁니다. 왜 이런 사상이, 왜 이러한 일들이 지금 미국에서 일어나나. 첫 번째 우리가 오늘 이야기 나눠볼 이야기는 프랑크푸르트 학파라는 이 이론가, 이 교수들, 이 철학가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 겁니다. 어, 프랑크푸르트 학파는 문화 막, 막시즘, 문화 공산주의를 꿈꾸었던, 어, 학자들이 만들어낸 이 조직이죠. 어, 또 이게 실제 이제 프랑크푸르트의 이제 대학으로도 만들어졌고 아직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 이 프랑크푸르트 학파, 어, 이거를 만드신 분들께서 뭐를 지금 어떤 이론을 만들었냐면 비판적 이론이란 걸 만들었어요. Critical Theory. 이거는, 어, Critical Theory는 어떤 이야기냐? 그러니까 뭐 이 서양 세계가 만들어낸 또 기독교를 근본으로 한 이 서양 세계, 또 자본주의자들이 만들어낸 이 프리 스피치, 표현의 자유라는 이 개념과 또 서양의, 어, 자본주의를 체제로 한 그 헌법은 특혜를 받은 자본주의자들과 권력가들이, 어, 허상으로 만들어낸, 어, 표현의 자유라는 거죠. 이 그 표현의 자유든 그 다음에 성의 역할, 가족의 역할까지도 이거는 이 체제 자체가 부르조아들이 만들어낸 체제다. 그, 그 다음에 이 문화 자체도 부르조아들과 카-, 어, 이 자본주의자들이 자기네 권력을 유지하고 정당화가 시키기 위해 이 그 문화 산업을 만들었고 이 문화의 트렌드를 만들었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얘기하는 거는 이 비판적 이론으로 이런 체제를 무너뜨려야 된다. 어, 그러니까 이제 뭐 그 성이 어떠한 것도 될 수 있다는 거죠. 뭐 엘지비티큐, 엘지비티큐 사회도 그러니까 이 성해방 운동이 일어났었어요. 그래서 이 프랑크푸르트 학파분들이 미국의 지금 이런 운동, 이 신좌파 운동, 성해방 운동, 엘지비티큐에서부터 뭐, 어, 뭐 critical race theory, 페미니즘 이거를 다 이분들이 만들었다 해도 과언입니다. 이 프랑크푸르트 학파 이 교수들 중에 유명하신 이분 이름이 막스 허버트 마르크, 마르쿠제. 어, 좀 이름이 어려워요. 독일 분들이어서 저도 좀 보고 얘기를 하네요. <laughs> 예, 그 이분들이 어, 대체적으로 프랑크푸르트 학파에 유명하신 분들인데 이분들이 나치 때 그 독일에서 다 그 대다수가 독일 태생이에요. 그래서 그 나치 젊은이가 이제 히틀러가 권력을 잡을 때 그 도망쳐 왔습니다. 왜냐면 그때 이제 공산주의자들은 이제 어, 나치가 이제 잡아들이고 하니까 미국으로 대피로 와서 미국에서 교수직을 하면서 미국의 이러한 페미니즘, 엘지비티큐, 그다음에 성해방 운동을 주도합니다. 근데 이 운동들이 하나같이 문화주의로 막시즘을 이루어야 된다는 그 개념 하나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프랑크푸르트 학파 교수들은 이미 막스가 얘기했던 부르조아들을 상대로, 자본주의자들 상대로 노동자들이 무력으로 단결해서 세상을 엎, 엎는 거는 불가능하다. 그래서 이분들이 어, 새로운 아이디어를 낸 게 뭐냐? 문화를 우리가 장악을 해야 된다. 문화를 장악을 해서 사회 곳곳에 또 사람들이 통용되는 그런 가치관과 도덕관 그리고 신념을 어, 막시즘으로 바꾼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도 자연스럽게 그냥 그런 엘지비티큐 사회든 또 우리가 통념되었던 그런 가치관들을, 도덕관들을 다 붕괴시켜서 끝내 이 자본주의자들이 만든 자유세계가 만들었던 이 사회 체제를 문화로 전복을 하겠다는 거예요. 첫 번째 이분들이 했던 게 아이디어가 capitalism. Capitalism이 우리 인, 인간의 어, psychological하게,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그 다음에 성적으로 sexually하게, 그 다음에 문화적으로 우리를 어, 억압해왔다는 거예요. 이 어, 자본주의자들이 만든 이 자본주의 체제와 어, 민주주의 체제가. 어, 그래서 이제 비판적 인종 이론으로 이 잘못된 이 사회의 통념을 엎어버리고 비판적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또 두 번째 이분들이 어, 얘기하는 게 문화적 요소는 자본주의자들과 민주주의자들이 자기네들의 권력을 유지할 수 있는 하나의 도구고, 또 세계 노동자들을 부패시키고 또 세계 노동자들이 이제 그 기득권에게 대항을 못하게 문화로 그런 사회 통념과 그런 세뇌를 시키는 도구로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문화 혁명을 일으켜서 문화 막시즘으로 부르주아들이 이끌어진 이 문화 산업으로부터 인류를 구, 구원하고 노동자들을 구원하고 그다음에 문화적 막시즘, 어 이제 마르크스주의를 이루, 일으켜야 된다는 그런 주장이죠. 아, 좀 다 말이 안 되는 이야기인데 이분들이 그런 걸 믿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critical race theory는 자본주의와 또 저희 민주사회와 지적인 사회, 저 정치적 체제를 어떤 면에서 공격을 하냐면 이미 제국주의 때부터 만들어진 이 서양 사회고 기독교 사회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비탈 제국주의화 시키려면 절대 진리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정치 체제이든 사회 체제이든 뭐 이게 가족의 역할이든 이거 자체가 이제 잘못됐다는 거죠. 이거를 그래서 이제 다 엎어버리고 그걸 엎, 엎어버려서 새로운 어, 세상을 만들 수 있는 거는 오직 지금에 있는 통념된 기존적인 핵심적 가치관을 다 붕괴시키는 것밖에 없다는 주장입니다. 그래서 그게 가족이든 종교이든 뭐 그게 문화이든 성의 가치관이든 그 다음에 정치적 시스템이든 그 정치적 옳고 바름 알, 알죠? Political correctness. 그것도 이 프랑크푸르트 학파에 심취하신 미국의 자익운동가들이 만들고 그거를 이제 미국의 주류 정치권까지 가지고 온 거죠. 그거를 대항했던 게 트럼프 대통령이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어 사실상 우리 우파들의 문화 정쟁을 이끌어오면서 좌익들이 만들어낸 이 프랑크푸르트 학파들이 만들어낸 비판적 이론에 대해 대항을 한 첫 대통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좀 희망을 어 약간 보이는 게 지금 같은 경우에 지금 너무 이슈가 커지니까 최근에 월트 디즈니, 우리 구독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월트 디즈니 이사진이 어 개인적인 그런 미팅, 줌 미팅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 나눈 게 이제 화근이죠. 그게 뭐냐? 모든 디즈니의 프로에, 어린아이들이 보는 그 프로에 이제 엘지비티큐 소재, 또 동성애를 이제 어 긍정적으로 묘사하고 게이를 이렇게 양성하는 그런 프로를 이제 우리가 많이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그런 캐릭터도 많이 넣고 그런 소재로 방송을 많이 찍어야 된다. 내부 고발자로 통해서 이게 공개가 됐습니다. 어, 많은 학부모들의 울분을 샀죠. 그래서 지금 월트 디즈니의 주가가 폭락을 했습니다. 근데 그런 거와 같이 지금 우리 젊은 미국의 우파 그런 단체들과 그 기업들과 또 그런 언론 매체들도 counterculture, 좌익들이 만들어낸 문화에 대해 신좌파 문화 정쟁에 대응하기 위해 어, 대표적인 젊은 우파 언론 매체죠. 데일리 와이어에서 대표 제레미라는 분께서 레이저, 남성 어, 그 면도하는 면도기 제품을 출시를 했어요. 왜냐? 해리스와 질레트 아시죠? 그게 남성 이제 그 면도 어, 면도기의 뭐 가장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근데 해리스가 원래 데일리 와이어의 후원자였어요. 근데 해리스 이 회사가 woke politics, 그 미국의 그런 woke politics 세력에게 눈치를 봐서 어, 일부 좌익인 사람들이 그 트위터에다가 해리스를 비판을 했어요. 이 회사를 왜 데일리 와이어 같은 극우 언론에다가 후원을 해주냐. 그래가지고 해리스 측에서 데일리 와이어에 후원하는 거를 전면 중단을 했어요. 갑자기 그 좌익들 그 트위터 몇 번 공격에. 그래서 그 제레미 씨가 너무 열이 받아서 아주 화끈한 선거 광고를 찍어요. 그래서 그 여기 자료 링크를 좀 이따가 여기 유튜브 링크를 올릴 텐데 아주 신선하고 아주 재밌게 광고를 찍어요. 그래서 이제 제, 그 미국의 그런 좌익 주류 기업들, 좌익들에게 눈치 보는 기업들을 비판을 하고 또 이제 우리 가치관과 우파의 가치관 또 어 그런 정통적인 가치관을 지킬 수 있는 젊은 층들이 많이 늘어나고 어필할 수 있는 그런 광고와 메시지를 전합니다. 근데 이게 너무 먹힌 게 그 이 유튜브 광고 올린 지 며칠 만에 천백만 명이 봤습니다. 조회수가. 제레미라고 Jeremy's Razor라고 한번 쳐보세요. 뭐 제가 데일리 와이어부터 뭐 광고 받는 거 아닙니다. 아무튼 근데 정말 이런 기업을 도와주는 어 저희가 미국에는 이런 운동이 일어나고 있어요. 미국의 주류 좌익 권력이 너무 세니까. 그래서 이 운동을 어 더 나가서 더 지금 일어나는 게 최근에 학부모님들 저번 선거 라우던 카운티에 있었죠. 라우던 카운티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는 분들도 아직, 아직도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왜냐면 또 주류 언론에서 너무 이걸 숨기니까. 라우던 카운티 그 공공 화장실에서 여학생이 그 트랜스젠더 남학생에게 강간을 당했어요. 근데 그걸 학교 교장과 학교 수뇌부 이사진에서 그거를 이 년 넘도록 숨겼었습니다. 그 강간당한 피해자 학생, 또 그 학부모들이 저번 선거 때 이거를 이제 공개적으로 학교 교육청 청문회 자리에서 또 Education Board 거기 자리에서 공개적으로 이걸 알려요. 그때부터 이제 이게 학부모들의 울분을 사고 그다음에 많은 주류 언론의 매스컴을 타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글렌 영킨 공화당 주지사도 사실 이거를 본 학부모들이 너무 열이 받아서 이걸 사실 민주당 정권과 또 민주당 정당 소속으로 사실상 깊숙이 연관되시는 그런 학, 그 교육위원회 위원장들이 이거를 이 년 넘도록 은폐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 너무 열이 받아서 또 critical race theory도 라우던 카운티에서 가리키려고 했고 그거에 대해 이제 common sense가 있는 학부모들이 일어나고 미국 전역에서 이런 운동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이 좌익들이 지금 미국의 또 민주당이 추진하는 우리 학생들을 이제 비판적 인종이론 프랑크푸르트 문화적 막시즘으로 사회를 또 성과 개인을 붕괴시키려고 하는 이거를 지금 막고 있죠. 그래서 이런 문화 막시스트들은 우리 인간은 자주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인간은 어 그렇기 때문에 문화적 요소와 자본주의자들과 sexist, 어, racist, 그 사람들은 뭐 자본주의자라고 하죠. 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이 문화적 요소에 우리가 치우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화적 막시스트들은 이 문화 산업을 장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교육이든 뭐든 간에. 그래서 그게 이제 어, 프랑크푸르트 학파 교수들이 오고 난 이후로 미국의 교권을 다 장악했죠, 이분들이. 그래서 지금 이런 운동이 미국 사회에 일어나고 이런 문화적 갈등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여태까지 어, 미국의 공화당이든 미국의 뭐 보수 우파 세력은 이 싸움에서 무기력하게 당했어요. 어, 왜냐하면 그들이 항상 잘하는 게 상대방 공격할 때 뭐 인종차별주의자, 뭐 혐오주의자, 무슨 주의자, 성차별주의자 이런 듯이 항상 공격을 하거든요. 언론, 언론까지 장악을 해서. 근데 이제 드디어 미국은 거기에 대해서 이제 counter culture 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보수 우파가 뭉쳐서. 옛날에 육십, 칠십 년대 때 신좌파 운동일 때 미국에서 반문화 운동으로, 반주류 문화 운동으로, 반주류 기득권 세력 운동으로 이런 성해방 운동, 뭐 반전 시위, 또 어, 그런 마약 자유화 운동 그런 게 일어났는데 이제는 좀 희망이 보이는 게 미국이 이제 우파들, 젊은 우파들이 모여서 이걸 역으로 이제 공격을 하고 이제 언론 정쟁과 문화 정쟁에서 이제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죠. 이런 거와 같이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 프랑크푸르트 학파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기원에 대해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너무 방대해요. 이 기원과 이 이들이 믿는 사상과 메인 핵심 아이디어들이. 그래서 좀 입에 담기 힘든 그런, 특히 성적으로 되게 문란해요. 뭐 오르 오르가즘 어, <laughs> 무슨 이론도 있고, 그래서 뭐 별의별 성적인 타락적인 어, 말이 안 되는 그런 거를 주장을 해요. 성해방이라고 하면서 평등이라고 하면서. 근데 이게 기본적 이들의 어, 목표는 어, 사회 붕괴고 그 붕괴를 통해서 어, cultural Marxism을 또 막시즘 국가, 공산주의 혁명을 보이지 않게 소프트한 웨이로 이뤄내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들의 전략을 알아야지 코메리칸 시청자분들이나 또 미국에 있는 우파, 또 한국에 있는 또 우파 애국자 국민들 여러 개, 여러분들께서 적을 알아야지 지피지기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저희는 문화 전쟁 속에 있습니다. 다양한 주제로 어, 적들이 어떤 신념을 가져 있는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코메리칸 시청자 여러분들도 거기에 대해 대처를 잘하고 또 우리가 싸우는 싸움이 뭔지 알아야 됩니다. 오늘도 스티브의 미친 참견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편에도 또 재밌는 주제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